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킨 y 값이 x 값의 2배다. 이것을 만족하는 상수 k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y 대신 2x를 대입하고요. 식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2kx 마이너스 10x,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8x가 마이너스 18이 되고요. 일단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이렇게 되고, 두 번째 식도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9kx 마이너스 2x는 14가 되고 9kx 마이너스 2x는 14가 되고, 자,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이 부분을 없애줘야지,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없애줘야지 x값이 나올 수 있겠죠. 1번식을 9배를 합니다. 9kx 플러스 72x는 162가 되겠네요. 그래, 이 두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74x가 마이너스 148이 되겠네요. 따라서 x값은 2가 되겠고요. X값이 2면은, 자, x값이 2면은 y값이 4가 되는데 이거를 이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네요. 바로 x가 2일 때 18k 마이너스 4는 14, 18k는 18이 되고 k는 1이 됩니다. 따라서 k값은 1, 3번이 되겠습니다.